안녕하세요, 진호입니다. 오늘은 해방촌 신흥시장에 나왔습니다. 백종원 대표에게 특급 칭찬을 받았던 아구찜을 먹기 위해서인데요. 아귀찜이 표준어긴 한데 흔히들 아구찜이라고 많이 부르기 때문에 여기선 편의상 아구찜이라 하겠습니다. 시장 횟집입니다. 가게 이름 정말 직관적이죠? 해방촌 신흥시장에 있는 횟집이라서 시장 횟집. 이곳은 가게의 리모델링이 가장 큰 솔루션이었을 정도로 방송 후에 가게 외관이 확 바뀌었습니다. 단순하게 웨이팅 줄 서는 기준으로만 보면 해방촌에서 장사가 제일 잘 되는 식당이기도 합니다. 들어가 보겠습니다. 세상의 모든 맛집들을 소개하는 진율랭 가이드. 내부는 이렇습니다. 원래는 다 좌식이었는데 이렇게 테이블로 바뀌었고요. 그냥 보통 해물탕집 느낌의 인테리어네요. 메뉴판. 와, 아구찜 가격 그대로입니다. 방송 이후에 안 올렸네요. 가격 진짜 착하지 않나요? 아구찜 좋아하시는 분들 다 아시겠지만 서울에서 아구찜 맛있다는 식당 대부분 제일 작은 사이즈가 3만원 초중반대부터 시작합니다. 백종원 대표도 처음 방문했을 때 여기 아구찜의 가격과 맛, 그리고 푸짐한 양에 칭찬을 아끼지 않았는데요. 진짜 이 정도 가격이면 그냥 동네 해물탕집에서 파는 평범한 아구찜 정도만 돼도 가성비는 참 좋을 것 같네요. 저는 소자를 주문했고요. 기대가 됩니다. 여긴 셀프 반찬 코너. 단촐하네요. 원래 횟집이나 해물탕집이 밑반찬 푸짐하기로 유명한데 여긴 그런 가격에서 거품을 쫙 빼고 딱 기본만 차려놓은 모습입니다. 이렇게 적당히 퍼왔고요. 나왔습니다. 허허, 진짜 깜짝 놀랐어요. 와, 이거 양 실합니까? 좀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중짜나 대짜가 아니라 소짜입니다. 와, 이 정도면은 솔직히 웬만한 집 중짜 정도는 충분히 되겠는데요? 뭐 양도 양이지만 제일 중요한 맛을 봐야겠죠? 자, 여기 보시면 아구의 살도 엄청 실하고요.
오, 맛있네요. 사실 방송에서 맛있다고 막 극찬할 때도 다 믿지 않았거든요. 왜냐면 25,000원에 양도 저렇게 많은데 맛까지 있으면 그 말이 됩니까? 말 되네요. 그리고 진짜 빛깔이 참 예쁘네요. 백종원 대표도 얘기를 했듯 정말 비주얼은 웬만한 아구찜 전문점보다 먹음직스럽습니다. 아구찜 하면 콩나물도 빠질 수 없죠. 아삭아삭한 게 최고입니다. 와, 이 정도 퀄리티를 내니까 횟집인데도 회를 빼고 아구찜 전문점으로 돌아설만 하네요. 근데 여러분들, 어떡하다가 횟집에서 아구찜 전문점이 된 줄 아세요? 회는 진짜 계절도 타고 손질도 많이 가고 또 술과 함께 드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회전율이 낮을 수밖에 없죠. 그런 이유에서 바꾸셨다고 하는데 공감이 됩니다. 아구찜 하면 이 미더덕도 빠질 수 없죠. 여러분들은 이 미더덕 다 씹어 먹나요? 아니면 국물만 쏙 빼먹는지 궁금합니다. 댓글로 의견 남겨주세요. 와, <laughs> 진짜 이 살 오동통한 거 한번 보십시오. 대박입니다. 서울에 진짜 이렇게 아구찜 저렴하게 팔면서 양도 많은데 맛까지 있는 집이 또 있을까요? 보통 맛있으면은 이거보다 양이 적고 비쌉니다. 참고로 저는 얼마 전에 말이죠. 홍대 부근에 아구찜을 한번 먹으러 갔는데요. 유명한 맛집이라고 해서 검색까지 하고 찾아갔는데 가격 보고 한숨이, 소자가 얼마였는지 아십니까? 41,000원이었어요. 네, 대자 가격 아니고 중자 가격 아니고 소자가요. 맛은 어땠냐고요? 그냥 그랬어요. 뭐 맛이 있나 없나 뭐 그런 맛? 그냥 평범한 수준이었는데 글쎄요. 그 부근이 관광객도 많고 완전 번화가에 있어서 가격이 그랬는지 모르겠는데 뭐 대신에 거긴 밑반찬이 어마어마하게 나오긴 했습니다. 게장도 주고 김치전도 주고 뭐 버터 옥수수에 뭐 생선구이에 다 나오더라고요. 그래도 저는 아구찜 먹으러 어디 갈래? 라고 물어보신다면 저는 무조건 시장 횟집 갑니다. 밑반찬은 말 그대로 밑반찬일 뿐이지 아구찜 전문점이 아구찜 맛있으면 되는 거 아닌가요? 여긴 특이하게 아주 고맙게 이렇게 통부위를 많이 주더라고요.
또 통살! 이렇게 아구 순살을 와사비 간장에 슥 발라 먹으면 꿀맛입니다. 살도 너무 탱탱한 게 식감도 좋아요. 가끔 아구살이 좀 질긴 집도 있는데 여기는 진짜 부드럽네요. 네, 이렇게 주구장창 맛있다고만 하면 이게 무슨 리뷰냐고 하실까봐 아쉬운 점도 말씀드리겠습니다. 사실 저한테는 좀 많이 아쉬웠던 부분인데요. 뭐냐면 별로 매콤하지는 않아요. 원래 아구찜은 좀 매콤해야 제맛 아닌가요? 근데 여기는 진짜 하나도 맵지가 않더라고요. 진짜 딱 농심 육개장 수준의 약간 개운함 정도? 매콤함이나 얼큰한 맛은 느끼기 어려웠습니다. 저처럼 매콤한 아구찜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이 양념이 조금 아쉬울 수도 있겠네요. 그래도 싱겁지 않고 양념은 잘 돼 있어서 분명 맛은 있습니다. 다만 매콤하지 않다는 거. 그러고 보니까 아구찜이 매콤하지 않으면 좀 큰 단점인가? 네, 아무튼 여긴 진짜 별다른 솔루션 없이 메뉴들을 좀 정리하고 식당 리모델링한 게 큰 솔루션이라 할 수 있겠네요. 신흥시장의 터줏대감인 이 식당에 두 분이서 30년 넘게 이 골목을 지켜온 노고에 존경심을 표하며 리모델링을 지원해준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아, 진짜 마음 뭉클해집니다. 저는 어느새 바닥을 거의 다 비웠네요. 자, 진짜 배불리 맛있게 먹었고요. 저는 그럼 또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버튼 잊지 마세요.
밥은 약간 올리면 되죠. 원래 이거는 두 개 나가는데.